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알테오젠. 이 부분 보게 되면 시원하게 치고 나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아무래도 이 머크의 매각 사건, 이 부분이 좀 예정돼 있어요. 좀 탐방을 좀 다녀왔는데, 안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한 궁금증을 너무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직접 좀 다녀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그래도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알테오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이제 5월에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이 부분에 포함되냐 마냐에 대한 부분, 이건 이미 지나갔어요. 근데 중요한 건 5월 15일에 이제 실질적으로 편입이 되죠. 근데 중요한 부분에 우리가 편입되고 나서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있고 급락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했죠. 1번과 2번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알테오젠처럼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이 종목 하나를 분명 일러드릴 거니까요. 자, 더불어서 탐방 자료까지 보내드릴 거예요. 탐방에서는 머크 쪽으로 해서 얼마 정도, 지금 9조 한 6천억 정도 되나요? 얼마를 불렀는지, 베팅 금액, 예, 베팅 금액이 얼마를 불렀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실사 왔다 갔어요. 자, 그러면 합당한 근거로 올라와 있는가, 기업적인 부분을 우리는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이 부분을 뚫어냈는데 다시 한 번 더 이 밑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라는 영상을 찍었던 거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분명히 급등 후 조정 나옵니다. 필수 시청 바랍니다. 라고 해서 이틀 전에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요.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알테오젠입니다. 자, 오늘 일단 한 4% 정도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죠. 일단 오늘 상승의 무게를 둡시다. 상승의 무게를 둡시다. 이유는 이번에 그 MSCI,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포함되는 종목들을 좀 살펴보면 엔켐이라는 종목, 그리고 HD 이제 현대일렉트로닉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을 좀 보게 되면 차이와 공통점이 있는데, 자, 이분 보게 되면 사실 주가가 어때요? 거의 신고가 부근까지 갔죠. 이 부분은 일단 편입이 되기 위한 요소는 모두 갖췄기 때문에 거래량까지도 다 맞춰놨어요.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은 거래량과 가격을 본다. 몸집이 너무 커진 걸 싫어한다고 했죠. 얘가 지금 치고 나가지 못하는 그림은 바로 이 부분 때문이에요. 근데 그러면 알테오젠은 지금 오르지 못하는 어떤 특수적인 부분이 있느냐라고 한다면 없다 이겁니다. 거래량 부분만 해소가 되면 되는 부분인데, 오늘이 이제 금요일이죠. 그리고 월화 지나게 되면 이제 5월로 넘어가요. 지금 현재 기준에는 100% 기준에 쉽게 말해서 100% 기준을 충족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상방에 대한 무게를 두는 게 맞아요. 그리고 제가 HLB 종목과 자, HLB 이 두 종목에 대한 부분을 이 부분에서는 분명히 매수를 해도 됩니다. 라고 해서 4월 8일 날짜에 여러분들께 일러드렸었어요. 그죠? 4월 8일 한번 가볼게요. 사실 저점 부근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한번 간단히 볼까요? 네, 간단히 보도록 하시죠. 자, 2주 전에 영상을 제작했던 거예요. HLB 알테오젠 초긴급 바이오 업종의 9천조 하락 주범입니다. 반드시 오릅니다. 라는 영상인데
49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HLB 생명과학 많이 빠졌죠. 그리고 HLB 많이 빠졌죠. 자, 일단은 오늘 반등의 무게를 둡시다. HLB 테라퓨틱스. 자, 반등의 무게를 둡시다. HLB 테라퓨틱스. 자, 여기까지. 그리고 HLB 제약 좋아요. 여기까지도 우리 반등의 무게를 둡시다. 이유는 합당한 근거가 있어야겠죠. 그죠? 그리고 HLB 알테오젠까지. 자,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제가 탑으로 지금 그나마 이상 없이 금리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렇게 주가에서는 이렇게 났다라고 했죠. 자, 일단 항상 이제 중요한 부분은 받아들이는 절차가 필요한데, 한번 요 부분 참고해 볼게요. 자, 이 부분이에요. MSCI 많이 들어보셨죠? 한국 ETF. 근데 여기서 오늘 코스피는 0.5에서 0.7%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
자, 이때 일단 상승의 무게를 둡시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결국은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 이 부분을 따졌을 때 오늘은 이 바이오 종목의 대부분들이 힘을 실어낼 수 있는 이런 어떤 시그널이 나왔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확률 게임에서 이기는 게 가장 필요하겠죠. 그죠? 자, 알테오젠도 역시나 지금 이 부분을 뚫느냐 마느냐. 자, 오늘 100% 뚫습니다. 100% 뚫어요. 자, 이 부분은 만일에 오늘 이 부분을 뚫는지 못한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월요일은 갭으로 떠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 모든 부분을 동원해서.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 부분을 완벽하게 뚫을 거다라고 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깔끔하게 이제 뚫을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자, 근데 뚫었는데 여러분들 꼭 이때 쫓아가 버리죠. 그쵸? 자, 몸집을 부풀리는 과정은 결국은 뭐라고 했어요? 뚫어놓고도 30일, 그죠? 30일 과정에서는 결국 지금 보게 되면 이때죠. 자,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결국 뭡니까? 맞아요. 마지막 과정에 있었던 부분들 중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은 이 심사 과정과 리뷰 과정이 있다고 했죠. 18일, 19일은 심사 과정, 몸무게를 본다. 그다음 리뷰 과정은 뭘 본다고 했어요? 예, 서류 심사 과정이라고 했죠. 특수한 부분이 있느냐 없느냐. 모든 걸 충족시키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서 끝날 수 없다. 이 말씀을 해드렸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오늘도 상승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크게 하시면 안 되죠. 왜 그럴까요? 자, 종목들을 모으게 되면 우리도 알 수 있어요. 편입의 이 되냐 마냐에 대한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따질 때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역시나 MSCI에 포함되냐 마냐 이런 부분을 결정하는 거 아닙니까? 주가 훼손을 일으키잖아요. 30만 원을 넘어서 끝나지 못하죠. 결국은요, 우리는 이제 이 MSCI에 대한 부분은 이 에코프로머티, 자, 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많은 힘이 돼요. 에코프로머티. 자, 편입되고 나서 이렇게 급등 나왔죠. 근데 항상 말씀드리는 한진칼 사례 급락 나오죠. 이 차이. 이거를 우리가 좀 지켜보면서 5월 15일에 어떤 방향성을 가질지에 대한 부분을 봐야 되고요. 상방에 대한 무게는 분명 중요해요. 하방은 지금 지지선이 딱 형성돼 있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특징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머크 이 이야기가 이제 계속 흘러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 탐방 통했더니 이 부분이죠. 자, 여기 보게 되면 2023년 9월 19일 날 알테오젠 관계자는 자, 머크의 인수설에 관해서 사실이 아니다라고 했다. 자, 이게 9월 달이죠, 작년. 그죠? 근데 중요한 건 없는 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 보시게 되면 알테오젠 정맥 주사는 피하주사. 자, 뭐냐면 정맥에 이 주사를 주입하는 항암제 방식에서 피하주 주사 뭐예요? SC. 그냥 복부에다가 이렇게 주사를 놓으면서도 항암제를 맞아요. 이 맞을 수 있다. 하이브로자임이라고 해서 이 뭐랄까요? 그 관계사 중에서 경쟁 상대 회사가 하나 있거든요. 그 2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는. 근데 우리가 이걸 볼 때 진실이냐 아니냐. 자, 미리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왜 아니라고 할까요? 이때는 아니라고 했다고 했죠. 한두 번 이렇게 움직였던 게 아니에요. 근데 어차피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은 포함되고 싶었던 거야. 사실 박순재 대표이사도. 탐방을 가봤더니, 아, 이거 탐방 자료 좀 보내드릴까요? 자, 여러분들 근데 이거 공유하지 마세요. 아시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이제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알테오젠 탐방 자료입니다. 자, 보도 아직 되지 않았어요. 이 부분 또 기사가 또 되게 되면 또 문제거리 나올 수 있는데. 그래요. 믿을게요. 자, 010-4822-8706. 자, 이쪽으로 알테 탐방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알테 탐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이 자료 보내드릴 텐데 이건 좀 공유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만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010-4822-8706. 구독하셨어요? 네. 반드시 이 부분은 여러분들만 아시기 바랍니다. 자, 돌아가서 결국은 이때 이제 정혜신 박사라고 해서 그 박순재 대표이사의 와이프분, 그죠? 이 재단을 설립합니다라고 해서 이렇게, 예, 이 9.9%의 할인가 발행으로 블록딜을 넘겼죠. 결국 목적 자체를 재단을 설립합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급락을 이끌어내지 않았다고요. 그죠? 다시 반등을 줬다고요. 근데 그 이후부터 쭉 이렇게 빠진 부분은 뭐라고 했어요? 이 부분에. 네? 하나의 논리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이 금리 부분이 금리 인하를 기다렸던 부분 중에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라고 했어요? 예, HLB도 역시나 똑같은 날짜에 이렇게 주가 훼손을 일으키잖아요. 바이오의 쌍두마차잖아요. 10조. 그죠? 결국은 이 금리를 이길 수 있는 바이오 종목들은 사실 없다고 보셔도 돼요. 과거 코로나 때 주가 볼까요? 정말 좋았잖아요. 오히려 HLB도. 이때는 오히려 마이너스 금리까지 갔었던 때였잖아요. 뭐 코로나 치료제가 나와서 그렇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기업 내용에 대한 부분, 이 자료도 좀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 중에서 SC 제형 제형 하는데 그게 뭡니까 도대체? 이렇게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다고요. 자, SC 제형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우린 얀센이라는 기업 혹시 들어보셨나요? 글로벌 제약사인데 이걸 보면 좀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어떤 거냐면요. 대부분의 자, 항암 치료제나 단백질, 펩타이드 의약품은요, 인체에 많은 용량을 주사해요. 항암제도 역시나. 근데 이게 보통 정맥에 놓는 정맥주사 방식으로 출시되거든요. 근데 정맥주사는요, 환자가 병원에 입원을 해요. 근데 투여 시간까지 4시간에 5시간까지 갔다고요. 의료 비용이 높죠. 시간도 오래 걸리죠. 근데 이거를 피하지방, 피하주사로 바꾸는 플랫폼, 이게 바로 우리나라에서는 뭐가 있냐면 알테오젠 하나밖에 없어요. 외국은요, 할로자임 이렇게 있는데, 자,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피하로 투여가 가능해지면 병원을 안 가도 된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투자 포인트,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야기해드렸던 부분이 뭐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의대 정원수를 늘려버리죠. 파업이 일어나죠. 그때 이때부터 급등 나와요. 또 실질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면에 있는 사실을 봐야 된다고 했죠. 제가 20년 동안 이제 운용사에 있으면서도 뭐 자랑 아니고 책도 보내드렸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책 한 번씩 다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15번의 스타 펀드맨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어떤 이론이냐면 표면에 나와 있는 사실보다 이면에 나와 있는 거를 주목한다. 즉, 뭐 임상이 된다, 기술 이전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다 필요 없어요. 이 악재도 금리 인하가 나오게 되면 정혜신 박사의 9.9%의 할인은 호재로 받아들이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다고요. 하다 하다 못해서 유상증자 안 좋은 거죠. 바이오 기업들도 역시나 안 좋긴 하지만 유상증자를 호재로 받아들이는 시기도 있다고요. 이면에 있는 사실. 역시나 의대 편입 파업 사태 일어나니까 야, 이렇게 되면 대란이 일어난다. 그러면 항암제 맞는 사람들이 이제 병원을 가야 되는데 이 부분 불편함을 느끼는데 피하지방, 피하주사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프리미엄 요소로 작용한 거예요.
예, 합리적인 근거예요. 근데 이 하락이죠. 지금 보면 크지 않은 것 같죠. 한 24%? 이때 왜 빠진지 아세요? 윤석열 대통령하고 그 의대 그 교수진들하고 이 만난다라는 이슈 때문에 빠졌어요. 좀 엄청 웃긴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의료 비용도 줄어들고 전신 감염에 대한 이 리스크도 줄어들고 무엇보다도 환자분들의 삶의 질이 좋아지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수많은 빅파마들은 특허가 만료가 되면 제형을 변경해요. SC죠. 자, 그러면 수익성을 방어할 수 있고 뭐 이외에 여러 가지 이점 가져가기 위해서 정맥 투여, 피하 투여 이쪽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네, 정맥 투여는 너무 좀 이제 진부돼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폐암 치료제 요 부분까지도 확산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요것도 좀 정리해 놓은 자료가 있는데 요거 공유하지 마세요. 010-4822-8706입니다. 자, 여러분들 신분 좀 확인해야 되겠어요. 010-4822-8706입니다. 저도 신분을 노출합니다. 자, 이쪽으로 알테라고 해서 탐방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탐방 자료까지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빠졌던 논란도 봐야 된다 이거죠. 빠졌던 논란. 아, 맞다. 여러분들 그 알테오젠을 다루는 제가 채널을 하나 만든다고 했어요. 관심 종목 채널부터 시작해서. 자, 그것도 다 첨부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세요. 알테 그리고 예, 뭐 탐방 이렇게 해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자, 장전 이때 블룸버그를 통해서 이슈가 나면서 빠졌고 정혜신 박사 와이프가 주식을 팔았다. 근데 70대 노인인 점을 감안하면 주가 고봉에서 딱 때리면서 금리까지 예측하면서 팔았을 가능성은 아주 작다고 볼 수 있죠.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봐야 될 부분은 다시 어떤 부분이 있을지 한번 봅시다. 주가는 여기서 맴돌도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이 부분 때문에 가격을 맞추는 거예요. 어차피 이 부분을 뚫어놓고 다시 내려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하는 소통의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계속 할 수 없어요. 870. 하루 종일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자, 연기금 세미나 이제 중간중간 비는 시간 이용해서 웬만하면 장전 8시부터 10시까지는 해보려고 해요. 한 명의 시장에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네요. 자, 그러면 알테오젠이 가진 이슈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 좀 정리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좀 팩트만 말씀드리면 굵직한 이슈가 뭐가 있어요? 키트루다 삼상. 그리고 ADC, 그죠? ADC 약물 전달 물질, 이게 라이센스 아웃. 이거 일정도 5월에 나와요. 특정일 탐방 가봤더니 이것저것 다 알게 되더라고요. 010-4822-8706으로 알테오젠 탐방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두 번째, 키트루다 3상은 이미 데이터를 보고 있을 머크 재계약에서 대충 예측할 수는 있어요, 우리가. 근데 중요한 부분은 다이치 산교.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산교. 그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갈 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4822-8706. 근데 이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왜? 아무리 좋아도 금리 부분을 틀어버리게 되면 빠질 수밖에 없어요. 다이치 산교. 자, 여기도 에너투라고 해서 SC 제형을 변경한다. 예고를 했어요, 이미. 근데 알테오젠을 100% 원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까 경쟁사인 1등이에요, 지금. 할로자임. 얘는요, HER2 타겟, 다잘렉스라고 있어요. 얘네들하고 독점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다이치 산교는 다잘렉스를 이 협력사로 갖출 수 없어요. 그러면 지금 두가 밖에 없는데 알테오젠 원할 수밖에 없다. 좋은 거. 근데 <coughs> 기술 이전 수출을 보게 되면 삼성바이오로직스 우리가 벌어들이는 거에 얼마 정도 벌어들이냐. 현재 주가 기준. 싸요. 10배밖에 안 돼요. 근데 바이오 기업들 보게 되면요, 셀트리온이 34배. 비싸다 이거야. 벌어들이는 거나 이런 것들 앞으로 F, PER 들어보셨죠? 이건 뭐예요? 퓨처스, PER. 얼마나 비싼지에 대한 미래 가치를 땡겨서 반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뭐 기술 이전도 충분히 반영됐기 때문에 싼 구간이에요. 근데 이런 낙폭이 나왔을 때 진짜 아프잖아요. 그죠? 정혜신 박사 이야기는 여기서 끝낸 거예요. 이 부분이 제일 아픈 거죠. 자, 그러면 HLB가 지금 한 60배 정도 돼요. 비싸요, 안 비싸요? 비싸죠. 자, 웬만한 대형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HLB 모두 합치게 되면 대략 46배 정도 비싸다. 근데 10배 벌어들인 수익 대비해서 바이오 기업들 치고는 이 알테오젠은 정말 싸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의 핵심의 주제는 하나입니다. 뭘까요? 맞아요. 지금 손실 중인 분들은 이왕이면 자, 일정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머크 지금 실사 왔다 갔고요. 가격을 부른 게 있어요. 이 가격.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뭐죠? 라이센스 아웃. 그죠? 이게 나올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두 개를 꼭 공유하실 것 같은데 공유 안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정말입니까? 약속할 수 있어요? 그러면 네 라고 해주세요. 자, 이 부분 010-4822-8706으로 알테오젠 탐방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설마 문자를 보내셨는데 여러분들 이걸 공유하진 않겠죠? 그죠? 자, 그리고 약속을 드렸던 부분. 자, 어차피 오늘은 제가 연구소에 좀 오랫동안 남아있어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10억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뭐 이거는 뭐 굳이 자, 구독을 좀 하시고요. 자, 구독했다. 자, 알테 구독 10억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주위에 계신 분들도 종목으로 보지 말고요. 바이오 기업들은 어떤 거 이제 좀 공부되셨나요? 라이브에서는 이런 거 좀 다뤄야 되는데 제가 매매기법 영상까지도 좀 첨부를 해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종목을 다룸에 있어서 왜 오르는지 why 이 부분을 알아야 된다. 그죠? 자, 오늘까지만 이거 할게요. 이거 하고 실제로 제가 숙제도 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 주위에 계신 분들 중에 주식 투자가 힘들다, 아니면 알테오젠을 사실 제대로 한번 거래해보고 싶다, 그리고 외부적인 환경이 바뀌었을 때는 좀 덜어놓을 수도 있어야 되고 수익이 났을 땐 그런 부분들 한번 해보고 싶다, 제대로 숙제 내는 거 다 알 수 있다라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분들도 저한테 알테 10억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10억은 분명 벌 수 있어요. 3천만 원을 가지고 10억을 벌 때 종목으로 승부내면 절대 할 수 없어요. 왜? 어떤 시장이 도래될지 누가 합니까? 그죠? 코로나, 경제질병 모두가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사건들이 시장에서 항상 나오는데, 그죠? 이 부분에 오를 수 있는 거고요. 때로는 최근에 전선 관련주들 너무 핫하지 않았어요? 그죠? 이렇게 기업은 바뀐 게 없고 안 좋은 기업이고 주주를 같이 훼손됐던 기업이지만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고, AI 센터 때문에 사실 뭐 전선 관련주, 변압기 관련주 이렇게 오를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이제는요, 여러분들 그 문자를 통해서 제가 그날그날 좀 좋은 종목들 딱 하나씩 보일 때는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요. 하여튼 7,000명 넘었고 이제 8,000명을 향하고 있네요. 기쁩니다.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이제 저 때문에 이제 수익을 냈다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너무 기쁩니다. 자, 010-4822-8706이에요. 네, 알테 10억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고요. 대충 아직 이제 확인을 안 했지만 오늘까지만 좀 진행을 할게요. 너무 많이 모이면 제가 못할 수 있으니까 이 오타 내지 마세요. 오타 내면 이거 AI가 인식하지 않으면 이거 못 갈 수 있어요. 링크 주소, 공부방 링크 주소, 그리고 자료까지도 한 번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힘든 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분은 제 이 개인 폰이니까 예, 사연을 좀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자, 일단은 타점 타점 여러분들 지금 손실을 수익권까지 바꿀 수 있는 그 부분까지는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고 할게요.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다. 오르는 이유도 항상 이면에 윤석열 대통령의 의대 파업 이 부분이 남아 있었고요. 사실 이 부분 빠진 거는 뭐 블록딜 때문에 빠진 게 아니에요. 그랬으면 여기 빠졌다가 오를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금리 때문인 거예요. 만약에 금리 또 비틀어 버리게 되면 이게 좀 머리 아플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뭐 실시간으로 다룰 수 있는 채널 만들어 볼게요. 아우, 근데 그 채널이란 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뭐 연휴 동안에는 만들어서 라이브라도 한번 할게요. 라이브 한번 할게요. 예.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지하겠습니다. 아니다. 문자로 보낼게요. 문자로. 아시죠? 자, 많은 연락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10억 벌면 기부하실 거죠? 제가 한 말은 제가 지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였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수익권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어떤 환경이 나오든 빠졌다 오르는 것도 수익이니까. 그렇죠? 감사합니다.